경희야, 보고 싶다. 동창들아, 동창들아, 영원한 친구들아, 준 것도 없고 받은 것도 없는데 만나면 반가운 친구. 여고 시절에 검은 눈동자 멋진 그 모습, 사십 년이 흘렀는데 그 모습 그대로구나. 친구야 고맙다. 여고 시절에 판장만 하던 친구 나를 바라보면서 웃는 그 미소가 너무너무 행복했어. 친구야 보고 싶구나. 내가 노래를 하면 내 앞에서 춤을 추며 손으로 최고라고 손짓을 하던 친구 잘 있는가 궁금하네. 동창들아, 영원한 친구들아, 내가 대박을 내서 옛날에 쏘듯이 내가 또 쏠게. 연말이 되면은 모두들 나와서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면서 즐겁게 놀아보자. 동창들아, 영원한 친구들아, 보고 싶다 보고 싶구나. 김 박사도 나오소.